네, ไว้คุยกันนะ 하면 나중에 얘기하자. 자, ไว้โทรหา라는 같은 맥락이죠. 나중에 전화할게. ไว้คุยกันนะ 나중에 이야기하자. 근데 여기 ค่อย가 붙었습니다. ไว้ค่อย를 또 짝꿍으로 외워주세요. ไว้와 ค่อย는 이렇게 연달아서 붙여서 외워주셔야 돼요. 이제 ไว้ค่อย ค่อย 같은 경우에도요. 네, 부사예요. 천천히 나중에 라는 의미가 조금 더 정확하게 기능이 되는 부사이기 때문에 ไว้ค่อย라고 하면은 조금 더 문맥상 부드러운 말투지만 좀 더 정확한 의사소통이 가능한 거예요. 얼버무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중에? 아 그래 나중에 아 나중에? 라는 당장 상황을 모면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ไว้ค่อย는 차차 나중에 얘기하자라는 좀 더 젠틀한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ไว้ค่อยคุยกันนะ 우리 나중에 또 만나. 나중에 또 이야기하자. 끝이에요. 그래서 ไว้ค่อยคุยกันนะ 나중에 얘기해요. 지금 당장은 이야기할 상황이 아니에요. 아니면 이제 여기서 ไว้ค่อยคุยกันก็ได้ ก็ได้가 더 붙었어요. 그럼 우리는 이제 배려를 해주는 허용적 기능이죠. 이 ก็ได้는. 자, 그쵸? 그러면 ไว้ค่อยคุยกันก็ได้ 하면은 상대방이 갈등하는 것을 보면 아, 배려해줘야 되겠다. 지금 상황을 모면시킬 수 있는 이제 배려를 해줘야 되겠다. 그래서 아, 나중에 얘기해도 괜찮아? 우리 나중에 얘기할까? 나중에 해도 괜찮아. 아유, 너무 부담 갖지 마. 라는 의미로서 아주 자주 사용되죠. 근데 여기에서 좀 더 그 시점을 정확하게 찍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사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 ไว้ค่อยคุยกันทีหลังก็ได้ 나중에 추후에 아주 천천히 얘기해도 돼? 자, 사합 좀 더 상황을 아주 매끄럽게 정확하게 전달을 했죠. You